속도, 스피드가 레벨인 거예요. 짧은 시간 안에 우리의 속도를 증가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임연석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피드 트레이닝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 텐데요. 우리가 이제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클럽 헤드 스피드가 중요하다고 예전에 한번 다룬 적이 있어요. 클럽 헤드 스피드를 늘리기 위해서는 다운 동작할 때 속도가 필요하고, 그 다운 동작할 때 오른쪽 사이드를 적극적으로 써야 된다고 우리가 한번 다룬 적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그러한 부분은 이해를 했고, 이러한 요소를 어떻게 우리가 트레이닝을 해서 내 것으로 만들고 점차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느냐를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스피드를 늘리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해요. 첫 번째는 정확한 테크닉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체력이 필요하죠. 내 힘, 내 스트렝스가 높아졌을 때 똑같은 동작이어도 더 강한 속도를 낼 수 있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이 스피드의 절대적인 요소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연습이죠. 이거는 체력적인 부분과 테크닉을 결합시켜주는 많은 연습을 통해서 정확한 동작과 정확한 타이밍을 익히고 내가 갖고 있는 체력을 다 쏟아부을 수 있는 상황이 됐을 때 우리가 속도를 높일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아마추어 분들은 일단은 시간이 없죠. 일주일에 1시간씩 두세 번 연습하는 것도 힘들고, 그리고 그 1시간 안에 많은 걸 해야 하잖아요. 하물며 숏게임부터 시작해서 아이언, 우드, 드라이버, 그리고 퍼팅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스피드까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그러한 짧은 시간 안에 우리의 속도를 증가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레슨을 받으러 오신 분들 중에 비거리가 갑자기 줄었어요. 예전에는 거리가 많이 났는데 비거리가 갑자기 줄었어요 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공 한번 쳐보세요 라면 이렇게 치고 있어요. 공을 오래 쳤고 공을 심지어 잘 치기 때문에 스윙은 오히려 좋은 경우가 많아요. 스윙은 나쁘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스윙을 세상 편하게 하죠. 스윙 자체를 그냥 세상 이렇게 편하게 스윙을 해요. 세상에 이렇게 편하게 스윙을 하면서, 아, 나는 거리가 안 나요. 요즘 거리가 많이 줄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러한 분들의 문제점은 골프에서 속도가 어떻게 컨트롤이 되고 어떻게 증진이 되고 어떻게 유지가 되고 어떻게 쓰여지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이러한 분들은 실력이 좋기 때문에 내가 100%가 이러한 상황이라고 봤을 때 나의 한 70% 정도의 힘으로 쳤을 때 가장 컨트롤하기 좋고 편하고 공도 잘 맞고 당연히 동작도 잘 컨트롤되고 힘도 안 들기 때문에 70%가 좋겠죠. 자, 그러면 이러한 분들은 그 속도를 70%로 낮춘 부분이 테크닉이라고 인지를 해요. 그래서 계속 70% 치겠죠. 그러면 이 100%가 어떻게 될까요? 이 100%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이 100%가 다시 70%로 내려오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분은 다시 그대로 있느냐? 그대로 있는 게 아니고 다시 70% 내려가겠죠. 자, 거기서 또 조율을 하겠죠. 더 편하니까. 계속 치다 보면 다시 100%가 70% 내려가요. 자, 그러면 또 반복해서 70%. 자, 이러한 패턴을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속도는 하염없이 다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는 내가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속도가 또 있기 때문에 그 속도를 내려고 하면 너무 다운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힘을 줘야 되는 상황에 놓여지겠죠. 필드 나가서 힘을 줘야 되는 상황에 놓여지게 되면 이제는 라운드 나가서 힘만 막 들어가고 그 힘이 들어가면 당연히 정확도가 있을 수가 없죠. 그러면 복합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힘은 많이 들어가고 공은 안 맞지. 그래서 스피드 트레이닝이 골프 스윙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인 게 우리가 갖고 있는 100%를 스피드 트레이닝을 통해서 한 단계 높여주게 되면, 만일 우리가 100%를 한 단계 높여주면 우리의 100%가 올라가겠죠. 자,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우리가 한 70%, 80%만 쳐도 예전에 100%인 상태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속도, 스피드가 레벨인 거예요. 속도가 빠르다는 거는 거리를 멀리 칠 수 있다는 거이지만 반대로 얘기하면은 내가 힘을 안 들이고도 남들과 똑같이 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힘을 안 들였을 때, 내가 속도를 많이 낮췄을 때는 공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상당히 올라가기 때문에 레벨이 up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야지 골프의 레벨이 높아진다는 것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스피드 트레이닝이 왜 필요하고 속도를 왜 올려야 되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알아볼 그 스피드 트레이닝에 아까 말씀드린 그 속도에 대한 개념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스피드 트레이닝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우리의 100%를 넘어서는 거예요. 자, 15번을 스윙을 할 거예요. 여기서는 공을 치지 않을 거고요. 그냥 빈 스윙을 할 거예요. 드라이버여도 좋고, 처음에는 드라이브가 부담이 되면 뭐 가벼운 클럽을 갖고 해도 돼요. 클럽이 부담이 되면 거꾸로 잡고 해도 되고, 처음에는 너무 무리하지 말고 내가 부담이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할게요. 자, 이렇게 15번을 스윙하는데 첫 번째 5번은 50%로 스윙할게요. 여기서 퍼센테이지는 본인의 주관적으로 생각해도 돼요. 내 주관적으로, 뭐 객관화돼서 수치화된 게 아니고 내 50%, 내가 50%로 친다라고 생각하고 50%, 50%, 50%, 50%, 50% 5번을 스윙하고 나서, 그리고 여섯 번째부터는 60%, 그리고 70%, 80%, 90%, 100%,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110%, 120%, 130%, 140%, 150% 스윙을 하고 3초 동안 머물고 내릴게요. 이게 한 세트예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드라이브를 잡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부담 없는 클럽으로 잡으면 돼요. 자, 이렇게 잡고 스윙할 때 멈추면 안 돼요. 멈추지 말고 어드레스를 하고 50%로 스윙할게요. 하나, 50%, 셋, 넷, 다섯. 자, 60%, 60%, 자, 70%, 70%, 자, 80%, 90%, 자, 100%, 110%, 자, 120%, 130%, 140%, 150%. 3초를 멈췄어야 되는데. 아, 힘들어. 저도 오랜만에 해서 힘드네요. 자, 이렇게 15번씩 한 세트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와, 힘드네요. 진짜. 클럽을 잡고 어드레스를 하고 50%, 둘, 셋, 넷, 다섯, 60%, 자, 70%, 자, 80%, 자, 90%, 자, 100%, 자, 110%, 자, 120%, 자, 130%, 자, 140%, 자, 150%. 자, 하나, 둘, 셋. 아, 힘드네. 아, 스피드 올리는 건 쉽진 않아요. 쉽진 않은데. 자, 이렇게 15번씩 하루에 처음에는 뭐 할 수 있을 만큼 한 3세트 정도 한다고 생각하고 점점 늘릴게요. 그리고 이 연습은 연습을 처음 시작할 때 또는 마지막에 하려고 하지 말고 중반부를 지나서 하는 게 좋아요. 공을 한번 쳐볼게요. 자, 스피드 트레이닝을 했으니까 속도가 좀 올라가야 되는데. 오늘 지금 시간이 아침 시간이어서 <laughs> 진짜 힘드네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 트레이닝을 했기 때문에 속도가 좀 올라갔어요. 몸은 좀 풀렸고요. 자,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속도가 확실히 올라갔네요. 오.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스피드 트레이닝 했던 것처럼 제 힘에 한 130% 정도를 쳐보겠습니다. 아, 잘 맞은 것 같은데? 아, 잘 맞았어요. 오른쪽으로 커브가 딱 마음에 들게 걸렸고, 자, 너무 뒤에 꽂았네. 근데 좀 힘드네요. 스피드 트레이닝 꼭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힘들어도 스윙 연습할 때는 항상 끼워 넣으셔야 돼요. 자, 스피드 트레이닝 결과가 각이 오른쪽으로 좀 컸어요. 한 번 더 쳐볼게요. 마지막으로 와우, 잘 쳤네요. 솔직히 라운딩 나가서 이렇게 치지는 않고요. 이거보다는 조금 더 컨트롤에 목적을 두고 치죠. 자, 하지만 이게 만일, 또 한번 보여드려야겠네요. 이건 제가 오버한 거고, 속도가 이렇게 올라갔으면 이제 제가 필드에서 치듯이 한 80% 정도 최대한 센터 페이스와 정확도에 초점을 맞춰서 치겠죠. 자, 그럼 어떤 퍼포먼스가 나올까요? 자, 딱 이런 퍼포먼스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 내가 속도가 높아지면 되게 편안하게 속도를 낮춰도 예전에 100%의 거리를 낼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자, 이렇게 스피드 트레이닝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힘들지만, 이거 해보면 되게 힘들지만, 꼭 해야 돼요. 스피드 트레이닝은 꼭 하셔야 돼요. 그리고 공을 치지 말고 최대한 천천히, 그리고 점진적으로 올린다고 생각하시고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린 퍼센테이지를 올리는 15번 세트를 우리가 꾸준히 하시면 우리도 장타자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